안녕하세요. 이 이야기는 실제 한 커플의 결혼식장에서 벌어진 사건을 바탕으로 재창작된 이야기입니다. 영상 속 등장하는 인물들의 이름, 나이, 배경 등은 모두 가명이며 실제와 다를 수 있음을 알려드립니다. 이야기 시작합니다. 서울 강동구의 한 예식장, 일요일 오후 2시. 하도윤은 신랑 대기실 거울 앞에 서서 넥타이를 다시 한번 매만졌다. 36의 나이, 그동안 IT 스타트업에서 기획자로 일하며 모은 돈으로 전세집을 마련했고 오늘 드디어 사랑하는 사람과 가정을 꾸리게 됐다. 거울 속 자신의 얼굴은 긴장과 설렘이 뒤섞여 있었다. 도윤아. 뒤에서 아버지 하태성의 목소리가 들렸다. 67의 나이에도 여전히 꼿꼿한 자세를 유지하고 있는 아버지는 검은 양복을 단정하게 차려입고 있었다. 도윤이 5살 때 어머니가 세상을 떠난 후 아버지는 평생을 혼자 아들을 키웠다. 재혼도 하지 않고 공장 노동자로 일하며 도윤을 대학까지 보냈다. 네, 아버지. 도윤이 돌아서자 태성은 작은 검은 봉투 하나를 아들의 손에 쥐어주었다. 이건 내 어머니가 남기고 간 적금이다. 오늘 내게 줄 줄 알고 그대로 뒀어. 도윤의 눈시울이 붉어졌다. 봉투를 받아든 손이 떨렸다. 아버지, 고마워요. 진짜 고마워요. 엄마 없이 널 키운 게 오늘 같은 날을 보기 위해서였나 싶다. 태성은 아들의 어깨를 두드렸다. 그 손길에는 평생의 사랑과 축복이 담겨 있었다. 식장 로비로 나오자 신부 측 가족들의 시끌벅적한 소리가 들렸다. 중앙에는 한미소의 어머니 안명자 여사가 하객들에게 둘러싸여 있었다. 고가의 명품 의상에 화려한 액세서리를 착용한 그녀는 큰 목소리로 자랑하듯 말하고 있었다. 드레스며 스튜디오며 예물까지 다 우리가 준비했어요. 우리가 얼마나 신경 썼는데요. 도윤은 그 모습을 보며 미간을 찌푸렸다. 명자 여사는 준비 과정 내내 은근히 신랑 측을 무시하는 발언을 해왔다. 전세집이 작다느니 하객 수가 적다느니 하는 말들이었다. 신부 대기실 문이 열리고 하얀 드레스를 입은 한미소가 나왔다. 33세 그녀는 백화점 화장품 매장에서 일하는 성실한 여성이었다. 도윤과는 2년 전 소개팅으로 만나 사랑에 빠졌다. 하지만 지금 그녀의 얼굴은 창백했고 억지로 짓는 미소가 어색해 보였다. 미소야. 도윤이 다가가자 미소는 고개를 들었다. 그 눈에는 불안과 미안함이 교차하고 있었다. 도윤 오빠. 미안해. 왜? 무슨 일인데? 엄마가 또 오빠 아버지한테. 말끝을 흐리는 미소를 보며 도윤의 가슴이 답답해졌다. 식이 시작되기 30분 전 그는 이미 한계에 다다르고 있었다. 식장 복도에서 도윤은 아버지를 찾았다. 태성은 하객석 근처 구석에 홀로 서 있었다. 그의 주변엔 아무도 없었다. 신부 측 하객들은 삼삼오오 모여 웃고 떠들었지만 신랑 측은 고작 15명 남짓이었다.
회사 동료 몇 명과 대학 친구들, 그리고 아버지의 오랜 지인 두어 명이 전부였다. 아버지 괜찮으세요? 괜찮다. 신경 쓰지 마라. 하지만 태성의 표정은 평소와 달랐다. 무언가를 참고 있는 듯한 단단히 다문 입술이 그것을 말해주고 있었다. 그때 신부 측 친척 한 명이 지나가며 던진 말이 도윤의 귓가에 꽂혔다. 그러게 말이야. 혼자 키운 아들이라 그런지 뭔가 부족해 보이더라. 집도 전세고 하객도 저 정도밖에 안 되고. 쉿, 들려. 뭐 어때? 사실이잖아. 도윤은 주먹을 꽉 쥐었다. 얼굴이 화끈거렸다. 아버지를 향한 모욕이 자신을 향한 것보다 더 참기 힘들었다. 도윤아, 가자. 시간 됐다. 플래너가 다가와 신호를 보냈다. 식이 곧 시작될 예정이었다. 하지만 도윤의 발은 무거웠다. 마치 발목에 쇠사슬이 감긴 것처럼 움직이지 않았다. 신부 대기실로 다시 돌아가자 미소는 화장을 고치고 있었다. 그 옆에선 명자 여사가 계속해서 무언가를 지시하고 있었다. 미소야, 부케 각도 이렇게 해야 사진 잘 나와. 그리고 신랑 아버지랑은 사진 최소한만 찍어. 너무 많이 찍으면 나중에 보기 민망하잖아. 도윤은 더 이상 참을 수 없었다. 대기실 문을 벌컥 열고 들어갔다. 미소야, 잠깐 나와봐. 오빠. 지금 당장. 명자 여사가 눈을 부라렸다. 뭐야, 지금 식 시작하는데 왜 이래요? 장모님, 신부랑 할 얘기가 있습니다. 도윤은 미소의 손을 잡고 복도로 나왔다. 미소는 당황한 표정으로 그를 바라봤다. 오빠, 무슨 일이야? 너 어머니 방금 우리 아버지한테 뭐라고 했어? 그게 혼자 키운 아들이라 모자라다고 했대. 그리고 하객수 적다고 집도 작다고 계속 그런 식으로 말했다며? 미소는 고개를 숙였다. 대답이 없었다. 미안해, 오빠. 엄마가 원래 그래. 나도 어쩔 수가 없어. 어쩔 수 없다고? 너도 그렇게 생각해? 아니, 그런 게 아니라. 그럼 뭐야? 왜 말 한마디 못해? 왜 내 아버지가 그런 소리 들어야 해? 미소의 눈에 눈물이 고였다. 오빠도 이해해줘. 우리 엄마 체면이 있잖아. 사람들 앞에서 망신당하면 안 되니까. 체면? 체면 때문에 날 깎는 거면 이 결혼은 뭔데? 도윤의 목소리가 떨렸다. 분노보다는 슬픔에 가까운 떨림이었다. 우린 결혼하는 거지 거래하는 거 아니잖아. 미소는 울음을 터뜨렸다. 하지만 여전히 대답은 없었다. 그 침묵이 도윤에게는 가장 명확한 답변이었다. 복도 끝에서 태성이 이쪽을 바라보고 있었다. 아버지와 눈이 마주친 순간 도윤은 깨달았다. 이 결혼식은 축복이 아니라 시험이었다. 그리고 그는 이미 답을 알고 있었다. 식장 안에서는 이미 하객들이 자리를 잡기 시작했다.
웅성거리는 소리가 점점 커졌다. 식 시작 10분 전 플래너가 다급하게 도윤을 찾아왔다. 신랑님, 지금 입장 리허설 해야 하는데요. 어디 계세요? 도윤은 복도 창가에 기대서서 밖을 바라보고 있었다. 가을 햇살이 유난히 눈부셨다. 3년 전 미소와 처음 만난 날도 이렇게 맑은 가을날이었다. 그녀의 웃음소리가 좋았고 소탈한 성격이 마음에 들었다. 사랑했다. 정말로. 하지만 지금 그 사랑은 어디로 간 걸까? 신랑님? 플래너가 다시 불렀다. 도윤은 천천히 고개를 돌렸다. 죄송합니다만 혹시 주례 선생님 연락처 있으세요? 네. 왜요? 취소 통보를 해야 할 것 같아서요. 플래너의 얼굴이 창백해졌다. 지금 뭐라고 하신 거예요? 취소요? 10분 뒤에 식 시작인데요? 죄송합니다. 제가 책임지겠습니다. 도윤은 주머니에서 핸드폰을 꺼내 아버지에게 문자를 보냈다. 아버지 먼저 나가세요. 저도 곧 나갑니다. 신부 대기실 문이 다시 열렸다. 이번엔 명자 여사가 화난 얼굴로 뛰쳐나왔다. 도윤 씨, 지금 무슨 짓이에요? 식 취소하겠다고요? 네, 장모님. 죄송합니다. 죄송하긴 뭐가 죄송해요. 하객들 다 왔는데 음식 준비 다 됐는데 지금 이게 무슨 개소리예요. 명자 여사의 목소리가 복도 전체에 울려 퍼졌다. 하객 몇 명이 고개를 내밀어 상황을 지켜봤다. 장모님, 큰 소리 내지 마세요. 큰 소리? 당신이 지금 우리 가족한테 하는 게 뭔데? 창피를 주고 있잖아. 창피요? 누가 누구한테 창피를 준 건데요? 도윤의 목소리가 차갑게 변했다. 준비 과정 내내 저희 아버지 무시하고 저희 집안 깎아내리고 하객 수 적다고 비웃고. 그게 창피 안 줬습니까? 뭐라고? 그건 그냥 사실을 말한 거지. 사실이라고요? 우리 아버지가 혼자서 저를 키운 게 부끄러운 일입니까? 전세로 사는 게 죄입니까? 명자 여사는 말문이 막혔다. 하지만 곧 다시 소리쳤다. 당신 지금 제정신이에요? 우리 미소 인생 망치려고 작정했어? 미소 인생은 미소가 선택하는 겁니다. 저는 더 이상 이 결혼을 할 수 없습니다. 그 순간 신부 대기실 문이 열리며 미소가 나왔다. 하얀 드레스가 복도의 형광등 불빛에 빛났다. 눈물로 범벅이 된 얼굴로 그녀가 말했다. 오빠, 제발. 미소야. 도윤은 그녀에게 다가갔다. 미소의 두 손을 잡았다. 차가웠다. 나 너 사랑했어. 정말로. 근데 오늘 깨달았어. 우리 결혼은 너랑 나의 결혼이 아니라 두 집안의 거래였다는 걸. 아니야, 오빠. 나도 오빠 사랑해. 우리 다시 얘기해보자. 엄마한테 내가 말할게. 지금?
도윤이 쓸쓸하게 웃었다. 지금까지 한 번도 못했잖아. 앞으로도 못해. 오빠. 미안해. 나 먼저 간다. 도윤은 미소에 손을 놓았다. 그리고 복도를 걸어 식장 문을 향해 갔다. 턱시도를 입은 채로 신랑이 걸어나가는 모습을 하객들이 멍하니 바라봤다. 식장 로비에서 태성이 기다리고 있었다. 아들을 보자 그는 아무 말 없이 고개를 끄덕였다. 가자, 아버지. 그래. 두 사람은 나란히 예식장 문을 나섰다. 밖은 여전히 맑았고 바람이 시원했다. 도윤은 깊게 숨을 들이마셨다. 식장 안에서는 명자 여사의 고함 소리가 들렸고 미소의 울음소리가 섞였고 하객들의 웅성거림이 폭발했다. 하지만 도윤의 귀에는 아무것도 들리지 않았다. 오직 아버지의 조용한 발걸음 소리만이 그의 옆에 있었다. 사흘 후 화요일 오전. 도윤은 회사 근처 작은 카페에 앉아 있었다. 창밖으로 출근하는 사람들이 분주하게 지나갔다. 평범한 일상이었다. 결혼식이 없었던 것처럼 모든 게 원래대로 돌아간 듯 했다. 하지만 그의 핸드폰에는 수십 통의 부재중 전화와 문자가 쌓여 있었다. 대부분 미소에게서 온 것들이었다. 오빠 미안해. 다시 만나자. 내가 잘못했어. 엄마한테 제대로 말할게. 제발 한 번만 봐줘. 도윤은 화면을 끄고 커피잔을 들었다. 쓴맛이 입안에 퍼졌다. 안 받을 거야? 맞은편에 앉은 태성이 물었다. 아버지는 여전히 단정한 차림이었다. 퇴직한 지 2년이 됐지만 습관처럼 깔끔하게 옷을 입고 외출했다. 네. 받아봤자 똑같은 얘기만 반복될 거예요. 후회는 안 해? 아니요. 도윤은 고개를 들어 아버지를 똑바로 바라봤다. 결혼식 날 제가 가장 외로웠어요. 하객석에 홀로 앉아 계신 아버지 보면서 아, 이건 아니야 싶었어요. 아버지 아니었으면 도망도 못 쳤을 거예요. 태성은 커피를 한 모금 마셨다. 잠시 침묵이 흘렀다. 결혼은 식이 아니고 같이 사는 사람이야. 아버지의 목소리는 낮았지만 단단했다. 화려한 식장이고 비싼 드레스고 간에 그런 건 하루면 끝나. 중요한 건 그 다음이지. 매일 아침 일어나서 마주 보는 사람, 힘들 때 기댈 수 있는 사람. 그게 배우자야. 네, 아버지. 내 선택 옳았다. 지금은 힘들어도 나중엔 고마워할 날이 올 거다. 도윤은 고개를 끄덕였다. 아버지의 말이 위로가 됐다. 카페 문이 열리며 누군가 들어왔다. 도윤은 무심코 고개를 돌렸다가 깜짝 놀랐다. 한미소였다. 오빠. 미소는 화장기 없는 얼굴에 후드티를 입고 있었다.
며칠 사이 많이 수척해진 모습이었다. 그녀는 도윤의 테이블로 다가왔다. 어떻게 여기를? 오빠 회사 앞이잖아. 기다렸어. 태성이 자리에서 일어났다. 나는 먼저 갈게. 아버지. 괜찮아. 할 얘기 있으면 해. 태성은 미소를 한번 쳐다보고는 조용히 카페를 나갔다. 미소는 도윤 맞은편에 앉았다. 오빠 미안해. 정말 미안해. 미소야. 내가 비겁했어. 엄마한테 제대로 말 못한 거, 오빠 아버지 무시당하는 거, 그냥 넘어간 거. 다 내 잘못이야. 미소의 눈에서 눈물이 떨어졌다. 나 오빠 정말 사랑했어. 지금도 사랑해. 그런데 왜 그랬는지 모르겠어. 왜 그 순간에 오빠 편을 못 들었는지. 도윤은 한숨을 쉬었다. 미소야, 사랑은 있었어. 우리 둘 다. 근데 용기가 없었어. 오빠. 나한테도 용기가 없었어. 진작 내 어머니한테 제대로 말했어야 했는데 참기만 했지. 너한테도 압박 주기 싫어서 그냥 넘어갔고. 도윤은 미소의 손을 잡았다. 여전히 차가웠다. 근데 결혼식 날 깨달았어. 이대로 결혼하면 평생 이렇게 살 거라는 걸. 너는 내 엄마 눈치 보고 나는 내 자존심 죽이고. 그건 결혼이 아니야. 오빠, 나 바꿀게. 진짜 바꿀게. 엄마한테도 제대로 말했어. 오빠한테 한 말들 다 사과하라고 했어. 사과 받으려고 이러는 거 아니야, 미소야. 도윤은 고개를 저었다. 우리 서로 준비가 안 됐어. 결혼할 준비가. 가족을 만들 준비가. 미소는 소리내어 울었다. 카페 안 사람들이 힐끗힐끗 쳐다봤지만 도윤은 신경 쓰지 않았다. 시간 좀 갖자. 서로. 그럼. 언젠가 다시. 도윤은 대답하지 않았다. 대답할 수 없었다. 미소는 한참을 울다가 자리에서 일어났다. 오빠 행복해. 제발. 그녀는 돌아서서 카페를 나갔다. 도윤은 그 뒷모습을 지켜봤다. 가슴이 아팠다. 하지만 후회는 없었다. 한 달 후, 도윤은 주말 오후 아버지 집을 찾았다. 태성은 여전히 혼자 살고 있었다. 작은 투룸 빌라였지만 항상 깔끔하게 정돈돼 있었다. 왔니? 네, 아버지. 거실 탁자에는 김치찌개가 보글보글 끓고 있었다. 아버지가 직접 만든 것이었다. 도윤은 자연스럽게 자리에 앉았다. 요즘 회사는 어떠냐? 바빠요. 새 프로젝트 맡았는데 정신없어요. 그래도 일하는 게 낫지. 가만히 있으면 잡생각만 들고. 태성은 밥을 퍼서 도윤 앞에 놓았다. 두 사람은 말없이 식사를 했다. 편안한 침묵이었다. 미소한테서 연락 오냐? 처음엔 자주 왔는데 요즘엔 뜸해졌어요. 그게 나아. 태성이 반찬을 집으며 말했다.
미련 남기면 서로 힘들어. 깨끗하게 정리하는 게 맞아. 네. 식사를 마치고 도윤은 설거지를 도왔다. 아버지와 함께 설거지하는 시간이 좋았다. 어릴 적부터 그래왔다. 엄마가 없는 집에서 아버지와 아들은 함께 밥을 짓고 설거지를 하며 살았다. 참, 아버지. 그날 주신 봉투. 어머니 적금 말이냐? 네. 아직 안 썼어요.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어요. 태성은 수건으로 손을 닦으며 잠시 생각했다. 그건 내 거다. 내 어머니가 너한테 남긴 거야. 내가 쓰고 싶을 때 써. 나중에 정말 결혼하게 되면 그때 써도 될까요? 그럼. 그때 쓰면 되지. 도윤은 고개를 끄덕였다. 집으로 돌아온 도윤은 옷장을 열었다. 안쪽 구석에 검은 비닐로 덮인 무언가가 걸려 있었다. 결혼식 날 입었던 턱시도였다. 그는 한참을 그것을 바라봤다. 꺼낼까 말까 고민하다가 결국 문을 닫았다. 아직은 아니야. 턱시도는 그렇게 봉인됐다. 언젠가 다시 꺼낼 날이 올지도 몰랐다. 아니면 영원히 그 자리에 있을지도 몰랐다. 하지만 중요한 건 지금이었다. 도윤은 책상 앞에 앉아 노트북을 켰다. 회사 업무 파일이 화면에 떴다. 그는 깊게 숨을 들이마시고 일을 시작했다. 창밖으로 겨울이 다가오고 있었다. 나뭇잎이 모두 떨어지고 차가운 바람이 불었다. 하지만 봄은 반드시 온다. 겨울이 지나면 봄이 오듯이 이 아픔도 언젠가는 지나갈 것이다. 6개월 후 도윤은 회사 로비에서 커피를 마시고 있었다. 프로젝트가 성공적으로 마무리됐고 팀장으로 승진했다. 바쁘지만 보람찬 날들이었다. 도윤 씨? 익숙한 목소리에 고개를 들었다. 한미소였다. 미소야. 그녀는 많이 달라져 있었다. 머리를 짧게 자르고 예전보다 훨씬 밝은 표정이었다. 손에는 서류 봉투를 들고 있었다. 여기서 일해? 아니, 회사 옆 빌딩에서 면접 봤어. 이직하려고. 그렇구나. 잘 됐네. 어색한 침묵이 잠시 흘렀다. 오빠 잘 지내? 응. 너는? 나도. 많이 생각했어. 그날 일. 미소는 조심스럽게 말을 이었다. 오빠가 옳았어. 우리 준비 안 됐었어. 나도 이제 알아. 엄마한테도 독립했어. 따로 살고 있어. 잘했네. 응. 늦었지만 이제라도 배우는 중이야. 혼자 사는 거. 도윤은 미소를 바라봤다. 예전과는 다른 사람처럼 느껴졌다. 더 강해 보였다. 미소야, 잘 살아. 진심으로. 오빠도 좋은 사람 만나. 미소가 작게 웃었다. 그 웃음엔 미련이 아닌 축복이 담겨 있었다.
두 사람은 각자의 길로 돌아섰다. 더 이상 함께할 수 없지만 서로의 인생을 응원할 수 있는 사이로. 도윤은 회사로 돌아가는 엘리베이터에 올라탔다. 거울에 비친 자신의 모습을 봤다. 예전보다 더 단단해 보였다. 식장의 문은 그날 닫혔다. 하지만 인생의 문은 계속 열리고 있었다. 언젠가 정말로 함께할 사람을 만나게 되면 그때는 옷장 속 턱시도를 꺼낼 것이다. 그리고 이번에는 진심으로 웃으며 그 문을 열 것이다. 2년 후 봄. 하도윤은 다시 한번 거울 앞에 섰다. 이번에도 턱시도를 입고 있었다. 하지만 이번엔 다른 턱시도였다. 옷장 속에 봉인됐던 그것이 아니라 새로 맞춘 것이었다. 긴장되니? 옆에서 태성이 물었다. 아버지는 69이 됐지만 여전히 건강했다. 아니요. 이번엔 괜찮아요. 도윤은 진심으로 웃었다. 긴 이야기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재미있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으로 응원해주세요. 다음 이야기에서 또 만나요.